안녕하세요. 답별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서진 가수 오늘 10일부터 18일까지 방송과 행사 일정 올라온 공식 일정 간단하게 알려드립니다. 먼저 5월 10일 토요일 현역가왕2 대구 콘서트가 엑스코 동관에서 오후 13시와 18시 두 차례 열립니다. 그리고 오후 9시 20분 방송되는 살림남 391회에서는 박효정의 변신으로 화제가 되고 있는 모습으로 예고편이 올라왔습니다. 또 다른 박남매의 매력으로 방송될 살림남, 많은 시청으로 함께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5월 11일 일요일 찻사발 축제가 문경새재 오픈 세트장 내 광화문에서 주무대 시간 오후 2시이며 이동 방법 야외 공연장 옆에서 전동차 이용 무료로 할 수 있으며 도보로 10분 정도 예정이니 많은 응원 바랍니다. 5월 13일 화요일은 mbn 한일톱텐쇼가 오후 9시 50분부터 방송이 됩니다. 그리고 5월 15일 목요일 MBC ON 트롯 챔피언의 박서진 가수가 출격하는데요. 오후 8시 많은 시청 바랍니다. 5월 17일 토요일 현역가왕 이창원 콘서트가 창원 창원 컨벤션센터 오후 13시, 18시 두 차례 열리며 KBS 살림하는 남자들 2 오후 9시 20분 방송이 됩니다. 5월 18일 일요일 서울행사 서울시민체육대 축전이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오후 2시 입장은 1시부터 입장한다고 하니 늦지 않도록 미리미리 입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언제나 많은 관심과 사랑으로 함께하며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